십이 번요. 십이 번. 자, 십이 번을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칠 콤마 영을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칠 콤마 영을 대입하면 여기 다 똑같으니까 날아갈 거고 A가 나오고, 그 다음에 영 콤마 이거, 영 콤마 이거 하면 여기 똑같으니까 날아가고 또 여기 B가 나올 거라고. 근데 얘를 봐봐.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마이너스 일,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칠 여기에서 두 개가 지금 만나고 있죠. 그치? 그 다음에 즉 이게 x절편이야. 그 다음에 y절편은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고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니까 y절편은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고 뭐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런 식으로 생길 거라고. 그럼 이렇게 네 점을 지나는 원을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볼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칠이고 여기가 일 플러스 이 루트 이고 여점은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중심이 나오는 거야. 중심이. 봐봐. 중심은요, 얘하고 얘하고 중점으로 이렇게 되는데 여기, 여기 어딘가에 중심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현의 중점에서 여기가 이렇게 중심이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일하고 칠하고의 중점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하니까 여기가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하면 몇이니? 일이 되죠? 이거 두 개 더하면 날라가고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니까. 아, 그래서 여기 중점이 삼 콤마 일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 x절편 두 개 나오고 y절편 두 개 나오니까 요 놈의 중심이 바로 y의 중심, x절편의 중심이 바로 x절, x, 이 원의 중심에 x좌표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x절편하고 y절편이 나온 상황이야. 그러면 얘는 어, x절편, y절편이 아니라 이 중심의 좌표가 이렇게 절편 두 개, 두 개를 통해서 나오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봐봐, a가 삼이고 b가 일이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r제곱은 그냥 얘잖아, 얘. 아, 이거, 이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r제곱인데 여기다가 뭐 칠 콤마 영 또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이게 더 쉬우니까 여기다가 칠하고 영을 때려 넣으시면요. 이거는 십육 플러스 몇이니? 일이니까 r제곱이 십칠 이렇게 되겠죠. 반지름 루트 십칠이 되는 거고요. 이걸 다 더하니까 몇이 되니? 이십일. 요렇게. 요 그림 좀 잘 봐주시고, 원의 중심의 좌표가 x절편 두 개 가운데 y절편 두 개 가운데 요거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은 삼각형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요. A하고 B는 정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P가 막 움직이는 점인데 여기 위를 움직여. 그죠? 그랬을 때 넓이의 최소값 또는 최대값을 물어볼 수도 있을 겁니다. 학교 시험에서는. 그럼 봐봐.
영 콤마 영이고요. 여기, 여기 위에 여기가 일, 일, 마, 일, 마, 일 여거 위에 P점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A는 이 콤마 오니까 여기에다가 이 콤마 오 A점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일이니까 뭐 사 콤마 일 해서 여기다가 잡자. B가 사 콤마 일 이렇게 됐어. 그럼 에이비는 고정이야. 이렇게 얘를 밑변으로 본다면, 얘를 밑변으로 본다면 삼각형 피에이비는요. 얘가 밑변이니까 이제 높이만 구하면 되잖아. P가 만약에 여기에 있는 P다 그러면 이게 높이가 되는 거고, P가 여기에 있다 그러면 이게 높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높이가 가장 짧아야 되겠죠. 가장 짧은데, 즉 요 직선하고 요 원 위로부터의 거리가 최대하고 최소 구하는 거 우리 어떻게 구했어? 여기 중심하고 이렇게 보셔서 여기까지 요 거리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 이렇게 반지름 여기 더하면은 여기까지 요렇게 여기까지가 최대가 되는 거였죠. 어, 그걸 이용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첫 번째 이 직선을 알아야겠지. 요 직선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를 구해보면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사에서 이 뺀 거분의 일에서 오 뺀 거 일 빼기 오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사여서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사 콤마 일로 할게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야 x 마이너스 사. 이게 뭐야? 직선 에이비야. 맞죠? 직선 에이비야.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팔이고 왼쪽으로 다 넘기자. 이엑스 플러스 y야 마이너스 구는 영 이렇게. 그럼 얘하고 뭐하고 영 콤마 영하고 거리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 거리를 구하면 루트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구야. 그래서 루트 오분의 구, 이게 바로 뭐가 되니? 원점으로부터 거리죠. 여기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인데 높이는 몇이야? 여기 반지름 일을 빼줘야 되잖아. 최소가 되려면. 그래서 여기에다가 빼기 일을 한 것이 이게 바로 뭐야? 이게 높이가 된 거야. 높이가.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해야 되는데 밑변도 구해야 돼. 이렇게 에이비의 길이. 자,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야 사 더하기 일 빼기 오니까 십육. 그래서 루트 이십 요렇게요. 그러면 봐봐 이제 피에이비 여기다 하자. 삼각형 피에이비 요놈의 최소값은 밑변은 루트 이십이고 높이는 몇이야? 이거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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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이게 최소일 때 만약에 최대값을 구하라 그럼 여기다 플러스 일 하면 돼. 어 여기 여기 높이가 이거니까 최소니까 여기, 즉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니까 루트 오분의 구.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삼각형이니까 계산 마저 할게요. 그럼 요렇게 곱하면은 루트 몇이야? 루트 사니까 이가 될 거고요. 이, 구, 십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이십이니까 사, 오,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 거기다가 이분의 일. 최종적으로 정답은 구 마이너스 루트 오. 답이 조금 지저분하게 나오네요. 아, 객관식이네. 여기 있네. 그죠? 자, 여기 십칠 번 봐봐. 중심이 일 사분면 위에 있고요. 반지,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야. 그쵸? 그리고 얘가 루트 삼 엑스하고 이렇게 동시에 접하고 있습니다. 아, 중심의 좌표 구하는 거네. 좀 그림 확대. 자, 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겁니다. 요게 A, B야. 근데 이 원이 반지름이 몇이래? 일이래. 그러면 여기 이렇게 접하고 있어요. 길이도 일이고 여기 길이 또한 일이네. 일. 그죠? 그럼 A는 딱 나오죠? 여기니까 아, A는 일이야. A는 일. 그리고 이 새끼 이제 거리만 구하면 되네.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y는 영과 누구와? 얘가 이제 일, b야. 일, b. A가 일이니까 일, b와 거리가 일이 되면 되잖아. 그래서 일은 거리 일은 루트 이거 제곱 삼, 이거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b, 즉 루트 삼 마이너스 b의 절대값 이렇게요. 그럼 얘는 이잖아. 그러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b의 절대값이 양변에 이를 곱하면 얘가 이가 되는 거고, 절대값이 얘가 이니까 음흠, 루트 삼 마이너스 b가 이거나 아니면 루트 삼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이거나, 그죠? 근데 b는 이게 중심이 일 사분면에 있었다 그랬으니까 얘가 몇이 되는 거니? 양수가 돼야 돼. 여기가 b니까. 그러면은 여기서는 b는 루트 삼 마이너스인데 얘가 일 점 칠, 얘는 음수야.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따라서 b는 루트 삼 플러스 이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b는 루트 삼 플러스 이인데 이 문제 뭐 구하는 거니? A 플러스 b를 구하는 건가요? A 플러스 b는 루트 삼 플러스 삼. 뭐가 있나?
A 더하기 B가 이게 오 번에 루트 삼 더하기 삼. 그죠? 자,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은 전혀 쉬워. 이십이 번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림만 잘 그리면 쉬워요.
어디서 많이 봤어요.
어, 양수 아래 값을 구하는 건데, 봐봐. 그림을 이렇게 그려봐. 원을 천천히 그리라고 했고, 여기에 중심의 좌표가 일 콤마 이야. 근데 외부의 점인 오 콤마 사에서 오 콤마 사, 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그는데 여기가 수직이 되잖아.
이렇게 나요.
그쵸? 수직이 되게끔 그려보는 거야. 수직이 되게끔 그려. 이렇게. 아예 그림을 점을 잡고 그리지 말고요. 수직이 되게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럼 여기가 뭐라고? 오 콤마 사더라. 이렇다고. 그럼 봐봐. 이게 반지름이 어리니까 여기가 어리고 여기도 어리잖아요. 근데 얘는 그리, 구할 수 있잖아. 얘, 얘, 얘. 이거, 이거, 이거. 자, 이 길이는 뭐냐면 두 점의 좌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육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니까 사에다가 루트 이, 이거죠, 이거. 얘가 몇이니, 이거? 자, 이게 어리고 여기가 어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어리고 어리고 여기는 몇이야?
이 루트 오,
루트 이 얼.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러니까 일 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아니 그냥 얘를 구할까요? 그냥? 얘가 몇이니?
루트 이십,
루트 이십이고 루트 이십은 뭐니? 사, 오, 이십이니까 이 루트 오야. 그러면 R은 몇이야? 자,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일로 갈 때 루트 이를 곱하는 거라고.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근데 이 짝에서 이쪽으로 올 때는 루트 이로 나눠주면 돼.
루트 오.
루트 이로 나눠주라고.
아,
그러니까 유리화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루트 십 해서 이렇게 이 번 이렇게요. 자, 이십삼 번 보자. 어, X축 위에 점이 있고요. n, 영이 있는데 여기에서의 접선을 그을 때 일 사분면 위에 있는 점, 얘가 접점이야. 그러니까 얘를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일단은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점이 있는데요. 어떤 xn, yn이라는 점이 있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었고요. 요 점이 바로 n, 영이거든요. 여기가 일, 영이면 엑스 원, 와이 원, 여기가 이, 영, 아, 이 이상이니까 n이 이면은 엑스 투, 와이 투, n이 삼이면은 엑스 쓰리, 와이 쓰리 뭐 요런 얘기야. 요런 얘기야. n이 사다 그러면은 엑스 사, 와이 사.
근데 봅시다. 이때 와이 투부터 와이 팔까지 곱한 값을 구하시오 이랬네. 그럼 와이엔을 한번 구해볼까요? 와이엔을. 그럼 거기다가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대입하면 되니까 요 직선은 봐봐. 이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인데 중심이 원점이고 그 위의 점인 요 점에서의 접방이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거 공식 알아, 알아야 된다 그랬죠? 이 x제곱을 x, x로 쪼개고 요 x자리에다 얘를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이 파란색 직선은, 파란색 직선이 뭐가 되냐면 xn x 플러스 yn, y는 일 이렇게 된다고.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나니? n, 영을 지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n을 집어넣고 여기다 영을 때려 넣잖아. nx의 n은 일 이렇게 되네. 아, 따라서 x의 n은 n분의 일이야. 엑스 투는 이분의 일, 엑스 쓰리는 삼분의 일 뭐 이렇게 된다고. 어, 근데 나는 와이엔을 알아야 되거든? 근데 요 점은요, 또한 여기 위에 점이기 때문에 엑스엔의 제곱 플러스 와이엔의 제곱은 일, 요러한 식도 성립하겠죠. 대입하면 위의 점이니까. 그래서 엑스엔이 n분의 일이 나왔거든요. 이거 n분의 일 나왔잖아. n분의 일이니까 제곱하니까 n제곱분의 일 플러스 와이엔의 제곱이 일이 되고, 아, 와이엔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러면 와이엔은 뭐니? 와이엔은 루트 일 마이너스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된 거거든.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n이 양수라 그랬잖아요, 지금. 어, 얘가 일 사분면의 점이니까 그래서 플러스만 요렇게 따준 거고요. 얘는 이거 보면은 뭐 떠오르는 거 있니? 합차 안 떠오르나? 일 플러스 n분의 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와이엔이 요렇게 나온 거야, 와이엔이. 근데 내가 구해야 될 것이 와이 투 곱하기 와이 쓰리 곱하기 와이 포 곱하기 쭉 해서 와이 팔까지 곱해야 되거든요. 그럼 집어넣어야 돼. 집어넣어야 돼. 어, 와이 투는 루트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요렇게. 그 다음에 와이 쓰리는 뭐니? 루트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봐봐, 이게 복잡하지 않아? 몇 개만 지 하나만 더 집어넣을게요. 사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곱하기 쭉 가다가 팔 집어넣으면은요, 일 마이너스 팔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팔분의 일 요렇게 되거든. 자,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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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부 다 양수기 때문에 곱해버리면은요, 루트를 한 방에 이렇게 씌워버리는 거고, 얘가 몇이야? 계산, 계산. 이분의 일. 일에서 이분의 일 뺀 거니까 얘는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얘는 그 삼분의 이 곱하기 얘는 삼분의 사 곱하기 얘는 사분의 삼 곱하기 얘는 사분의 오 곱하기 쭉 해서 팔분의 팔이니까 팔분의 칠 곱하기 팔분의 구 이렇게 되거든.
삼분의 일.
봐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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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러니까 얘랑 얘 얘랑 얘 이렇게 날라가. 이런 식으로 날라가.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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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니까 앞에 얘만 남았죠. 그러니까 이것까지 이렇게 날라가고 뒤에 얘만 남는 거야. 얘만. 그러면 최종적으로 남는 게 이, 팔에 십육분의 구니까 답은 아주 예쁘게 사분의 삼이라고 딱 나오잖아. 그치? 정답 사 번. 자, 이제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십사 번 문제는요. 작도를 잘 하시면 보일 거야. 뭔 소리냐면 일단 반지름이 몇이니?
이, 육이요.
이 루트 삼이야. 이 루트 삼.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 루트 삼, 이 루트 삼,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뭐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 P라는 놈은 여기 위에 점이야. 여기 위에 점이고 어, 이 루트 삼, 얘는, 얘는 루트 십이고요. 사 콤마 영 루트 십육이니까 사가 좀 더 여기에 있어. 여기에, 여기에 사가 있어. 사 콤마 영이. 근데 P가 만약에 어, P를 지나고 P가 여기에 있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P가 만약에 여기 또는 여기 있다 그러면 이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기울기가 음수죠. 기울기의 최대값이라면 일단 양수여야 되잖아. 그럼 P가 여기에 있다 그러면 요런 기울기야. 그러니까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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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파라지면서 그게 최대가 돼야 된다고. 짝대기 없나? 자, 봐봐. 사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야. 이렇게 지나거나 이렇게 지나. 여기 정점은 무조건 지나야 된다고. 근데 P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거고, 일단 얘는 음수니까 최대값 구하니까 빼자고요. 그러면 얘가 영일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P를 지나지 않잖아. 그러니까 기울기가 최대한 가파르려면은 언제야? 여기죠, 여기. 아, 접할 때라고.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될 때 이 M값이 바로 최대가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얘는 결국은 중심하고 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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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이야? 여기가 이 루트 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접점까지가. 그럼 봐봐. 사 콤마 영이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은 y 마이너스 영은 기울기가 m이고 x 마이너스 사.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통해서 대부분 해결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 엠은 영과 누구와 영, 영과 머시기가 거리가 이 루트 삼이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이고요. 절대값 영, 영 마이너스 사 엠 영, 영 갸가 이 루트 삼. 자, 절대값 마이너스 사 엠이 이 루트 삼에다가 루트 엠제곱 플러스 일. 여기는 절대값, 여기는 루트 한 방에 해결하려면 양변 제곱. 십육 엠 제곱은 십이 엠 제곱 플러스 십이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사 엠 제곱은 십이가 되고요. 엠제곱은 삼이 되니까 따라서 m은 몇이야? 루트 삼 이렇게 최대값이. 자, 이렇게 될 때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 얘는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값은 루트 삼 이렇게요.